쫀득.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쫀득입니다.
루다입니다.
루코입니다.
오늘 할 컨텐츠는 저희 셋이 포켓몬 스타팅 코스프레를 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일단 무조건 꼬부기 코스프레를 하고요. 두 분 중에 한 명은 이쁜 이상해씨, 이쁜 파이리가 되게끔 한 명은 살려드릴 겁니다. 대신 무지막지한 서바이벌 게임에 의해서 살아남으시면요. 이번에 할 컨텐츠 부탁해 내 자신! <laughs> 사람은 오감이란 게 있죠. 청각, 후각, 촉각, 미각, 시각이 있습니다.
네.
쫀득.
자, 되셨죠? 준비되셨나요?
네.
네.
자, 그러면 음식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이거 진짜 안 보이네.
자, 첫 번째는 연습 게임이에요.
정답.
별루다 정답.
육포.
육포 땡.
냄새가 냄새 냄새인데?
냄새 육포 냄새 나는데?
어?
어?
어, 과자네?
죄송한데 숨소리 냄새.
<laughs> 파란 소리 좀 자제해 주시겠어요?
다음 후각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후각 냄새 맡게 드릴게요. 루다님부터 맡게 드릴게요.
저 개코거든요. 아니 이게 뭐지? 맞아. 모르겠어.
다음 촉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맞추면 2점이에요.
아, 같이 주세요.
아니 뭐지? 뻥튀기 질감인데?
올려놔봐.
그거 제가 먹은 부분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.
이거 뻥튀기인데? 정답!
정답!
뻥튀기!
정답입니다.
뭐야! 냄새가 나 갑자기.
자, 다음으로 넘어갈까요?
안 나는데?
에? 다 했어요?
네, 다예요.
이게 다예요?
자, 두드리는 소리 들리.
아니, 먹는 소리도 안 해줘?
아, 먹는 소리 내드릴게요.
맞아. 어? 쫀득쫀득해.
쫀득.
정답!
정답.
육포?
정답입니다.
아, 뭐야 진짜로? 어, 뭐야?
자, 하겠습니다.
당근칩. 정답!
정답.
오이!
오, 어떻게 알았어?
냄새가 났어.
아, 이거를
<laughs> 아니 미친, 어떻게 알았어 씨.
어떻게 알았어?
아니 어떻게 알았어?
오이 냄새가 갑자기 확 났어.
아, 괜히 나만 처먹었네 이거. 씨. 자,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씨, 이게 왜 이래?
<laughs>
뭐야?
뭐야 이거?
청각이에요. 이제 갑니다.
왜 아삭거리지?
자, 촉각이에요.
아니요? 응? 이게 뭐야?
뭐야?
이게 뭐지?
미각으로 가시겠습니까?
아니
아, 잠깐만요.
잠깐만요.
네.
미각 하기 전에 잠깐만요.
나 이거 먹기 싫어.
자, 넘어가겠습니다. 자, 이제 <laughs> 미각으로 넘어가겠습니다.
이게 뭐야?
자, 손에 받으시고 하나 둘 셋 엄 하고 먹으시면 돼요. 자, 이제 네, 먹고 무조건 하나 둘 셋.
먹고 무조건? 정답!
정답.
마늘?
마늘 정답. 자, 다음 재료입니다.
준비됐습니다.
자, 일단 마이크 좀 끌게요. 자, 이제 자, 후각부터 하겠습니다. 이건 근데 바로 맞출 수 있어요. 자, 루다님부터.
어? 정답!
자, 아직.
<laughs> 하나, 둘, 셋.
아, 맞다.
아씨.
자, 하나 둘 셋.
정답! 고추.
정답 고추입니다. 너 알고 있었어, 고추인 거? 그럼
예.
<laughs> 자, 이제 할게요. 자, 후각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후각부터 할게요.
아, 잠깐.
아, 잠깐만.
벌써다.
어? 이게 뭐지?
자, <laughs> 마루코님, 자.
정답, 골뱅이.
어?
어? 어떻게 알았어?
골뱅이 통조림.
아니, 어떻게 알아?
딱 골뱅이 냄새잖아. 너가 맡아봐.
이거 안주로 많이 먹어서 아는 거 아니야, 이거?
아니.
나 며칠 전에 골뱅이 소면 먹었거든.
자,
아니, 뭐 하나 꺼낼 때마다 왜 이렇게 신났어, 진짜.
뜨단.
후각부터 할게요.
예.
자,
어?
맞추지 마시고.
응, 응.
자,
정답!
정답!
번데기!
정답!
예!
아, 번데기 냄새 좀 심하게 하네.
누가 맡아도 번데기 냄새.
와, 아, 뭐야, 왜 이렇게 잘 맞춰?
아,
자, 마지막이에요. 자, 눈 가리고 있으세요.
네.
자, 이거는 근데 못 맞추실 거예요.
무조건 이긴다.
아니, 이건 진짜 이거는 <laughs> 못 맞추실 거예요.
이거는 진짜 여기서 갈린다, 진짜.
이거는.
예.
<laughs> 이거는 못 맞추실 거예요. 예.
네. 아.
청각이랑 후각이랑 같이 공개하겠습니다. 청각이랑 후각이랑.
아, 네. 응?
어?
네? 일단 통조림이다.
냄새는 의외로 안 나요. 아니네.
안 나 비염이잖아.
자,
어? 아까 골뱅이랑 냄새 똑같은데? 비슷한데?
어?
둘 다 모르겠죠? <laughs> 두 분 다 모르시겠죠? 맞출 수 있어.
맞추면 안 돼.
맞춰보세요.
참치.
참치?
틀렸습니다. 참치 아니에요. 자, 이제 청각 들려드리겠습니다. 청각.
장어.
오야. 오야.
고등어.
자, 이제 다음 촉각으로 <laughs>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접시 들고 올게요. 자, <laughs> 손을 올려드릴게요. 자,
아.
<laughs> 올려드릴게요. 자, 마루코님이 올려드리겠습니다.
아, 네.
하나, 둘, 셋. 야!
뭐야, 뭐야, 뭐야.
뭔데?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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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이거 뭐야.
자, 다.
아, 잠깐만. 나 만지지도 못했는데 기분이 너무 이거 뭐야? 이거 뭐예요?
뭐야?
자, 다시.
아니, 얘가 날 물었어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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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아, 털지 마, 털지 마, 털지 마. 두 분 아시겠어요, 혹시?
아니요?
이게 근데 통조림에서 꺼냈잖아?
그죠, 통조림에서 꺼낸 거죠. 한번 마루코님 한 번 더 맞추시겠어요?
아, 네.
와, 대단하다.
<laughs> 자, 올려드릴게요.
가로로 올려봐봐.
엄청 미끌.
가로로. 자, 올릴게요.
으아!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삼각뿔이었어. 아! 정답!
정답.
꽁치.
아, 어!
꽁치.
꽁치!
맞아요? 아! 아, 씨발놈!
꽁치 아닙니다.
<laughs>
아니, 때리는 소리가 왜 이렇게 깜짝 놀라.
<laughs> 꽁치 아닙니다.
정답!
정답.
고등어 통조림.
정답!
아, 고등어였네!
자, 동점이시기 때문에 자, 제가 요번에 준비한 거 제 방송에서 많이 하는 건데
아, 진작 알았습니다.
에?
투투리 질문해 줄 거예요. 거탕으로 무조건 두 분은 예만 하셔야 됩니다. 예 했을 때 진실이 3번 나왔을 때 이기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.
쫀득.
자, 마루코부터 하겠습니다. 몇 번 만에 진실이 3번이 나오는지 <laughs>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트위치에서 제일 이쁘디야.
<laughs> 아, 예.
과연 <laughs> 그녀의 속마음은?
아. 아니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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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이거 이상해!
와,
진짜 이거 이상해!
겸손함이라고는 하나도 없는 거짓말 탐지기였어요.
아, 이거 진짜 이상해!
와,
와, 진짜.
나는 쫀득이의 광대비를 볼 때마다 설렌다.
예. 아이고, 설레네. 아주, 아주 탐나네. 아니, 진짜 이거 이상해. 트위치 유일한.
나는 별루다보다 롤을 못한다.
뭔 소리야?
아, 네. <laughs>
<laughs>
아, 이거 진짜 이상해, 진짜. 짜증나, 진짜.
그래서 티어가 그님 티? 그래서 티어가 몇이시라고요?
아, 부사요. <laughs>
부사요? 전 부3입니다.
나는 마루코랑 롤 1대1 미트방하면 개 발릴 자신 있다.
발린다. 싹 발린다. 마루코가 내 위다.
네.
오늘 결론, 마루코는 자기가 트위치에서 제일 예쁘고 내 광대를 볼 때마다 설레고 <laughs> 마루코 별루다보다 롤을 못한다로 판명 났습니다.
속보 마루코 쫀득이 광대의 설렘.
마루코 승리!
나는 사실 썸 타고 있는 남자가 있다.
네.
뭐해? 좀 더 해야지. 쫀득이를 좋아한다.
네.
자, 첫 번째 질문이에요.
아니야, 아니야, 진짜 아니야, 진짜 아니야.
뭐야, 뭐야.
진짜 아니야!
뭐야, 뭐야.
진짜 아니야!
나는 마루코가 너무 좋다.
씨발, 네.
야!
아, 아니야! 아니야, 씨발, 아니야! 아니야, 개새끼야! 아니야!